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핑크 마녀 철화예요. 제가 이 철화를 가지고 이름을 몰라가지고 헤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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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쩌겠어요. <laughs> 모르는 건 모르는 것이다 해야지. 근데 얘는 핑크 마녀 철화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자, 얘는 판이 밑에서부터 갈라져 있어요. 판이. 그리고 이렇게 쌩얼 요렇게 보시면은 이런 데가 쌩얼이 하나씩 풀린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얘는 이 줄기 자체가 그냥 일반 군생이에요. 일반 이 한 줄기 자체가. 그러니까 원 모주판은 같은데 얘는 이 줄기 자체가 쌩얼이에요. 그러면은 얘 하나 톡 자르고 얘 자르고 하면은 돈이 더 되겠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절대 못 자릅니다. 아까워서. 핑크 마녀 철화 사이즈 30cm가 살짝 넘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이고, 요즘에는 모기가 있네요. 드디어 모기하고의 전쟁을 일으킬 때가 됐는가 봐요. 근데 나 한번 반팔을 입어보러 다니까, 원래 저는 여름에도 긴팔을 입는데 반팔을 입어보러 다니까 더 모기가 더 달라들어요. 668번 핑크 마녀 철화. 얘는 얼마지? 8만원 받을게요. 8만원. 그 다음에 669번. 얘는 아무리 봐도 제가 핑크마녀 철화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핑크 크리스탈하고 닮았어요. 그죠? 너무 닮은 거예요. 얘는 핑크 크리스탈 철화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판이 약간 닫혀 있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쌩얼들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판 닫힌 것을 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안 보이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근데 판이 조금씩 조금씩 닫혀 있을 거예요. 뭐 조금씩 자구 하나가 잘라져 있다든지, 여기는 2cm 정도가 잘라져 있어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여기서부터 원판이 안 잘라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잘라졌습니다. 얘는 원래 통판이었던 것 같아요. 통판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자, 사이즈 30cm, 얘도 살짝 넘어요. 근데 여리여리한 핑크가 정말 코스모스를 연상을 해요. 제가 핑크 크리스탈을 볼 때마다 코스모스를 연상한다 했잖아요. 정말 코스모스를 연상을 해요. 669번 핑크 크리스탈 차라, 얘는 80,000원이에요. 669번이에요. 자, 얘하고 같은 얼굴의 아이를 3개를 가지고 나왔어요. 얘하고 얘는, 자, 여기서 이렇게 잘라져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이게 싫으시면 여기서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가운데 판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얘도 핑크 크리스탈 차라로 나갈게요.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핑크 크리스탈이구나 하고. 자, 요렇게 얼굴. 오, 얘가 우리 집 망대품 사이에서 길을 못 펴고 있다가 대신에 30cm예요. 30cm에도 일반 30cm하고 또 틀려요. 체감이 틀립니다. 얘는 670번 70,000원에 드릴게요. 75,000원. 670번 75,000원에 드릴게요. 671번. 자, 똑같이 생긴 얼굴을. 얘는 이제 처음에 판 자체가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잘라진 느낌이 있고, 그거는 이제 어렸을 때 판 가르면서 그랬을 것 같고, 여기가 한 1cm 정도 잘라졌는데 새로운 싹이 나오고 있어요. 얘 역시도 핑크 크리스탈. 자, 얘도 얘 느낌이 원래 통판에서 올라가면서 갈라지나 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다듬어서 예쁘게 해서 키우세요. 근데 색상은 은은한 핑크여 가지고 참 예뻐요. 은은한 핑크. 자, 얘도 30cm가 살짝 넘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 크리스탈 671번 75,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신철화가 이게 마지막일지 아니면 어딘가에서 하나씩 있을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름은 제일 예쁜 게 이렇게 색상이 안 나와요. 자, 요 안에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판이 이렇게 크고 좋아요. 판이 이렇게 크고 좋은데 여기가 이렇게 잘라져 있고 한 2cm 정도 되게, 여기가 한 4, 5cm, 5cm 정도 되게 잘라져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금을 물고 쌩얼이 나오죠. 이게 이렇게 덮으면은 그때는 또 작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크고 화면에 다 안 잡혀요. 자, 옆에 위로 한번 올려보는 거예요. 제가 혼자 촬영할 수가 없어요. 너무 커서. 자, 일단 대충 대충 보여드리고, 저희 집에서 가져가신 분들 느낌은 아실 거예요. 걔네들보다 훨씬 커요. 크고 깊어요. 굴곡이. 얘도 한 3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판 자체를 봐보세요. 판. 그리고 이제는 저희도 보물창고가 서서히 서서히 비기 시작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근데 얘는 안 보여요. 672번 여신철화, 얘는 9만원이에요. 얘가 이렇게 안 다쳤으면 10만원을 넘게 받을 수가 있겠죠. 요 다 담아지지가 않아요. 지금 이렇게. 자, 673번 백봉이에요. 자, 백봉. 이렇게 좀 저희 역시도 많이씩 갖다 놓고 이렇게 해야 이쁜 게 계속 나오지, 50개씩 이렇게 갖다 놓으면 몇 개 팔면 없어요. 몇 개 팔면 도매 사장님이 오셔갖고 갖고 가시면 끝이에요. 100개에서 200개 정도씩은. 근데 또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그때그때에 따라서 물건이 좋기도 하고 완전히 너무 안 좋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요때 들어올 때 이거는 완전히 좋게 들어오고 싸게 들어오고, 또 그 세월 동안 제가 키워내서 삼박자가 모두 갖춰져 있어요. 자, 여기는 금이 있고 이게 조금 자, 자구수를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이 있고 사이즈는 30cm가 훨씬 넘고 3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잔잔한 아주 들장미 같은 자구가 속에가 있고, 673번 백봉 5만원이에요. 백봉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느낌 아니까 아시는 분들은 사시니까. 자, 674번 하나 더 갖고 나왔어요. 얘는 조그만 새끼 자구가 올금을 물고 있고, 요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들다가 지금 잠깐 넘어뜨릴 뻔했어요. 왜냐하면 무게감이 너무 무겁고 크고 해서. 얘도 30cm가 넘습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큰 애를 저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대로 5만원을 받을 것인가, 내 나름대로의 그 몇 개월을 텀을 준 다음에 가격대를 껑충 뛰어서 받을 것인가. 저희도 그냥 수익이 나야 되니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674번 백봉 5만원이에요. 그러나 지금 사시면 사시는 분들에게는 행복이죠. 675번 얘는 어이구야, 매형. 저희 집에서는 매형이라고 하고 다른 데에서는 팬덤이라고 팔고요. 자, 미처 보이지가 않아서 제가 일어섰습니다. 요렇게 얘는 지금 뿌리가 안 내렸어요. 뿌리가 안 내려서 제가 그늘에다 놔두니까 얼굴이 더 색이 바래고 더 안 이쁘죠. 이렇게 큰 게 싫으신 분들은 조금 있다가 이번이 마지막 회차로 했는데 한 번 더 올 거예요. 그때 좀 달구어지고 좀 작은 애를 사셔도 돼요. 그러나 가격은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요.
이게 제일 밑에는 어른 팔뚝만 해요. 위에는 얘들 팔뚝만 하고 이 줄기가 전부 자구예요. 이게 달궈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훌륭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저 같으면 이렇게 큰 거 사서 굳힐 것 같아요. 작은 거 굳혀져 있는 것도 좋지만 매형 사이즈 30cm가 넘습니다. 높이도 30cm예요. 675번 매형 10만원이에요. 어이구. 676번. 요즘에 저희 집에서 핫하죠? 공자예요. 공자. 근데 계속 예쁜 애들을 가지고 나오다 보니 어려움이 있어요. 예쁜 애들이 아직도 많이는 있지만 그래도 제 욕심으로는 안 팔고 놔뒀으면 참 좋겠는데. 자, 약간 큰 애들은 수형이 약간 덜 이쁘고 제 나름대로 이쁜 거 위주로 먼저 갖고 나옵니다. 자, 이 이쁜 핑크보라, 이 이쁜 핑크보라 얘를 어쩔 거야. 정말 예뻐요. 얘는 금이 핑크 체리로 이렇게 돼 있는데 보랏빛이 강해요. 보라 느낌이. 자, 자구도 일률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달려있고 가격도 싸고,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얘도 수도업을 할 것인가. 21cm 676번 공자 25,000원이에요. 공자는 많이 있으니까 랜덤으로 주시라고 하면 제가 알아서 선별해서 드립니다. 굳이 일일이 보신다 하면 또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취향껏 하시고 믿고 랜덤으로 주라고 하면 제가 이쁜 걸로 골라드립니다. 자, 요렇게 금을 물고 있고 이렇게 올금이고 완전 올금이고 이렇게 예쁜 공자 보셨어요? 저는 못 봤어요. 22cm예요. 공자. 677번 25,000원이에요. 678번. 요렇게 공자는 이제 뿌리가 막 내리고 있더라고요. 자, 678번 공자 25,000원이에요. 679번. 얘는 옥자예요. 옥자. 옥자인데 얘는 뿌리가 아직 안 내렸을 것 같아요. 아직 안 내렸을 것 같아요. 내렸으면 이제 내리고 있는 중이든지. 옥자. 얘는 좀 잎물이 남은 가지고 나오려고 했는데 또 급하게 선별을 하다 보니 얼른 공자 옆에 있는 옥자를 가지고 나왔어요. 자, 요렇게 자구도 일률적으로 있고 이쁜 옥자 19cm 25,000원이에요. 679번이에요. 자, 680번이에요. 680번. 자, 요렇게 이쁜 옥자 사이즈 20cm예요. 680번 25,000원이에요. 얘가 오늘 가지고 나온 마지막이에요. 681번 옥자. 예, 아직 뿌리가 활착이 덜 됐습니다. 뽑아보면 조금 나 있는 것들도 있고 아직 촉만 틔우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뿌리 없다는 거. 19cm 옥자 681번 25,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